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충류 빌더 빅프입니다. 자, 어제 영상이 굉장히 핫했습니다. 어, 뭐 좋은 의미로 핫한 것도 있고 나쁜 의미로 핫한 것도 있는데, 우선 이 영상을 앞서서 제가 꼭 설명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저는 절대로 누구 한 명을 찝어서 저격을 한다거나 그리고 특정 업체, 특정 breeder를 저격하지 않아요. 그냥 이 시장 전체의 분위기를 항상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누군가를 저격할 거였으면은 그 사람 이름부터 깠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는다는 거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퀄리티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 퀄리티를 보는 방법을 하나하나씩 얘기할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건 특수하거나 특이한 게 아닙니다. 그런 거는 당연히 breeder분들의 노고가 있고 그 라인을 고정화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분들의 노력을 무시하거나 폄하할 생각이 없어요. 왜? 저도 그런 개체가 많아지면 좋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초보자분들이 퀄리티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초보자분들이 퀄리티를 알아야 우리가 초보자분들이 스스로 보는 눈을 길러야 저희가 구태여 더 말을 할 필요가 없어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초보자분들의 보는 눈을 키우고 저희도 자연스럽게 상향 평준화되는 퀄리티 시장에서 이거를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자가 저의 취지입니다. 퀄리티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객관적인 부분입니다. 특수한 개체, morph, 뭐 특이종, 변이종, morph 추정 이런 거 싹 다 빼고 그냥 현 시장에서 유행하고 인기 많고 가장 고quality라고 선정되는 그런 친구들의 특징, 그런 친구들의 특징과 함께 객관적으로 우리가 퀄리티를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총 세 편 이상 준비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바로 베이스 컬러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료 화면이 나가고 있을 텐데 정말 많아요. Crested gecko의 형질이 노멀에는 뭐 patternless, buckskin, tiger, 뭐 X harlequin, tri-extreme harlequin, 뭐 harlequin, 뭐 플레임, 뭐 이런 엄청나게 많은데, 개 중에서도 이 형질들이 왜 이런 명칭이 붙어 있고, 그러면은 이 명칭이 붙은 애들 중에서도 이쁜 거를 고르는 기준이 있느냐? 당연히 있습니다. 그게 없으면은 breeder분들이 그거를 선별해서 입양을 했겠습니까? 그러면은 오늘 얘기할 첫 번째 베이스입니다. Crested gecko의 몸에 있는 발색과 덮이는 형질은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일 차, 이 차, 삼 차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배울 때 베이스 컬러, 두 번째 컬러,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컬러 white wall 이런 식으로 배웠어요. 베이스 컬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개인의 취향이 가장 많이 탑니다. 그래서 red bi, creamsicle, dark base, black base, 뭐 red base, 갈색 베이스 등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crested gecko의 베이스는 보통 어두운 갈색, 검은색, 그리고 밝은 갈색이 제일 많습니다. 여기서 색깔에 좀 더 치중된 형질로 들어가면은 red, creamsicle, yellow 이런 식으로 나뉘는데, 확정적으로 색깔이 선명하고 그리고 대비가 잘 되는 게 가장 퀄리티가 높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예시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레드 베이스 개체들 같은 경우에도 선홍색, 붉은색이 나오는 개체들이 훨씬 이쁘고 훨씬 비싼 개체로 판별이 됩니다. 블랙 베이스 같은 경우에도 진짜로 차콜보다 더 어두운 블랙 베이스를 가진 트위칼이나 할리퀸들이 있어요. 그런 개체들이 오히려 베이스가 짙어서 옆에 있는 레터럴이나 월 색깔이 더 대비가 선명하게 되면서 색깔들의 선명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더 퀄리티가 높은 거거든요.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옷을 사려고 하는데 나는 흐리멍텅한 색깔이 좋아 그러면 흐리멍텅한 색깔을 사도 되는데, 어디까지나 취향인 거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인기가 가장 많은 색깔들은 뭐 흰색, 검은색 같이 색깔이 선명한 옷들이 제일 많이 인기가 있잖아요. 제일 무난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crested gecko를 볼 때도 똑같아요. 색깔을 봐야 되는 동물이기 때문에 색깔을 볼 때는 색깔이 선명한가를 보는 겁니다. non fire up 됐을 때는 색깔이 다른데요. 그런 거 말고 그냥 fire up 했을 때 그 진한 색감이 얼마나 선명하고 그 선명한 색깔과 더불어서 이 차 형질, 삼 차 형질이 얼마나 더 잘 대비가 돼서 깔끔하게 색깔이 보이느냐. 그러니까 누가 얘기했을 때 이거 tangerine 아닌 것 같은데가 아니라 tangerine이 아닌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면 고퀄이 아니겠죠? 근데 야, 이건 누가 봐도 tangerine이다 이러면은 누가 구태여 설명을 한다 해도 고퀄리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베이스 컬러는 항상 색깔이 선명하고 이쁜 게 중요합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개인적인 취향에 의해서 베이스가 뭐 라벤더 컬러라든지 옐로우 컬러라든지 그런 식으로 밝고 약간 색의 경계가 애매모호한 베이스 컬러들이 있어요. 그런 색깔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부터는 사실 취향의 영역에 가깝습니다. 왜냐면은 creamsicle을 볼 때도 우리가 진짜 오렌지급의 밝은 creamsicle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정말 진한 거의 뭐 레드와 다크의 경계에 있는 것처럼 어둡고 진한 creamsicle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때는 또 색깔이 다양하게 취향에 따라서, 선호도에 따라서, 수요에 따라서 나뉘어집니다. Red crested gecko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정말 선명하고 쨍하게 나오는 개체들이 많이 없어요. 브리딩을 실제로 해도 그렇게 쨍한 색깔들이 나오는 개체들이 적어요. 노력에 비해서 결과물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레드 같은 강렬한 색감을 들고 있는 개체들이 베이스 컬러 색깔이 훨씬 더 쨍하고 선명할수록 수요가 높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black and white라 그래서 노멀 중에서도 이 차 없이 베이스 컬러랑 whorl만 남은 개체들이 인기가 많아요. 그게 아마 sable과 카푸치노의 영향이 좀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랬을 경우에도 이 white whorl이 더 선명하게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됐어요? 베이스가 만약에 이런 회색이에요. 회색이면은 white whorl이 선명하게 보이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베이스가 훨씬 더 검은색이어야 화이트가 더 선명하게 보이죠. 그러면은 더 쨍할수록 더 대비되는 색감을 드라마틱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더 고quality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만으로 그리고 개체를 실제로 보여주는 것보다 사진을 보면서 같이 이해하는 게 조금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제가 구글에서 좀 이쁜 사진들을 갖고 와 봤어요. 마음에 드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영상의 주제는 베이스 컬러 일 차, 일 차 컬러고, 그리고 내일은 레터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 레터럴이 진짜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레터럴을 설명할 때 비로소 우리가 퀄리티를 보는 눈이 조금 더 명확해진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나하나씩 배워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